오늘은 갤러리 벽을 정리를 좀 하고 어, 페인트 칠도 했습니다. 아, 오늘 페인트 칠 작업을 임정희 작가님께서 오셔서 어, 좀 일찍 오셔서 좀 도와주시고 어, 그리고 작품 거는 일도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은 작품들을 어, 신속하게 걸 수 있었습니다. 아, 한번 쭉 칠하고 나서 잠깐 건조하는 동안에 명동 슈 갤러리를 방문해서 시온 작가님의 개인전을 관람했습니다. 시온 작가님의 개인전이 슈 갤러리에서 이번 주 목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음, Beeum Gallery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 전에 엔투 스페이스라고 하는 갤러리도 있는데 다음 주에 제가 Beeum Gallery에 전시했었던 작가님들이 참여를 하는 것을 보고 어, 그 단체전에 다음 주에 또 방문해서 어, 보려고 합니다. 네, 주변에 갤러리들이 몇몇 있는데 아는 작가님이나 아니면 관심 있는 작품이 있으면은 어, 관람하러 갑니다. 이번에 슈 갤러리를 처음 가보았는데 아, 공간도 어, 재밌고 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매주 매월 에, 마지막 수요일이 국가가 정한 음, 문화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수요일 오후에는 좀 일찍 갤러리 문을 닫고 주변 갤러리를 방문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 내일 모레 수요일에도 어, 좀 주변을 다녀보려고 하는데 에, 방문 전에, Beeum Gallery 방문 전에 문자 주시면은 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상이 예술이 되는 순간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Beeum Gallery는 동물의 숲 전시를 마치고 제팔 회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페인트도 칠하고 이, 이전에 이 반입된 작품들을 설치도 했습니다. 네, 작품 리스트도 최종 정리했습니다. 작품 리스트는 네, 내일 메일도 보내고 문자도 보내고 해보려고 합니다. 총 스물여섯 명의 국내 작가와 해외 작가님들도 계십니다.
네, 총 백오십여 점이 전시될 예정인데, 아, 어떻게 전시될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디피를 좀 색다르게 해보았는데, 아, 좀 다르게 해보니까 또 다른 느낌도 있고, 예, 같은 작품이라도 다르게 보여지는 그런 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전시 중에 꼭 한번 오셔서 방문하셔서, 어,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은 어, 나머지 작품들 열한 시부터 설치하고 뭐 한두 시 정도에 마무리되면은 세 시에 오프닝이 있습니다. 아, 내일 첫날, 에, 방문을 희망하신다면은 가급적이면은 세 시 오프닝 시간에 맞춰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때는 이제 작품 설치하기 때문에, 그 전에 설치하기 때문에 계신 작가님들과 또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내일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예, 웅성웅성 북적북적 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까지 열렸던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 작품 리스트를 보고 싶다면은 문자 메시지 주시기 바랍니다. 예, 구글 드라이브 링크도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미지로 보시려면은, 어, 네이버 카페 아트 이펙트에서, 어, 그냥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존, 어, 네이버 카페 아트 이펙트에 지금까지 열린, 음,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가 쭉 사진으로, 이미지로 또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것으로서 전시를 잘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문자 메시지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음, 그리고 이번 전시에서는 임정희 작가님이 상주하는 동안에 핸드드립 커피도 내려드리고 핸드드립 원데이 클래스도 열립니다. 네, 미리 예약 주시면은 뭐 재료를 미리 준비해서 원데이 클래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그 핸드드립 커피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은 언제든지 먼저 예약하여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임정희 작가님께 문의 주셔도 되고 저한테 문의 주셔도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전시로는 임수빈 작가님의 개인전이고, 그 다음에는 꽃보다 아름다워 오인전입니다. 아, 내일 화요일부터 꽃보다 아, 아름다워, 어, 단체전, 음, 공모를 시작합니다. 이 주 동안 접수를 받는데 지금 먼저 주신 분들도 있는데, 아, 좀 가급적이면 주실 때, 아, 그 형식에 맞춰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아무래도 형식에 맞게 보내주셔야지 디피 계획이나, 아, 어떤 작가님들과 선정해서 이렇게 펼쳐놓으면 좋을지 그런 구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형식에 맞춰서 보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형식인지 잘 모르겠다면은 뭐 전화나 아니면 오셔서 문의 주셔도 되고, 어, 좀 무턱대고 찾아오기 뭐 하시면은 그 다음에 팔월 말에 열리는 전시가 프린팅월 비움전입니다. 지금 프린팅월 비움전은 삼십 곱하기 사십이 센티미터 어, 갤러리 아트 원목 액자로 일괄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접수 창은 아직 안 만들었는데 다음 주 중에 만들어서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 중에 만들어서 접수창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프린팅월 비움전에 전시하면은, 어, 제가 뭐 작품 소개도 많이 하지만은, 어, 뭐 앞으로의 일정이라든가 여러 가지로 궁금한 것도 서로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로 물어보고 자꾸 보게 되고 그러면서 알아가면서 그러면서 확장되어 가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 좋겠고, 가능하다면은 전시로 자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음, 그리고 액, 아, 그거에 대한 거는 다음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 작품의 감상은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무를 바라보듯 산을 바라보듯 바다를 바라보듯 계곡물을 바라보듯 지식상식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바라보다 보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을 찾게 됩니다. 작품의 감상은 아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미처 몰랐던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오늘 슈, 아, 지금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는 제사 회 오산갤러리 청천전시가 유월 삼십일까지 진행이 되고, 칠 회 여의도 잡지회관 M미술관 전시가 유월 이십팔일까지 전시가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작품을 보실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관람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팔 회 Beeum Gallery 전시는 내일부터 시작합니다. 칠월 오일까지 전시합니다. 수원에서도 팔월경에 열릴 예정이고 부산에서도 열릴 수 있기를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예, 세상에서 가장 작은 아트페어 아트이펙트 전시를 희망하는 갤러리 또는 전시 공간을 가지신 분은 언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신청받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일정과 진행과 결과 등은 아트이펙트 네이버 카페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행해온, 음, 갤러리 전시와, 음, 여러 공간에 대한 전시는, 어, 지금까지 경험을 통해서 여러 보완을 해서 앞으로 더 좋게 보여줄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해서 나은 전시 기획으로 이어가려고 합니다. 갤러리에서 그림을 판다는 것은 기록을 남기는 일입니다. 작품, 미술관, 공공기관 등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여러 곳에서 전시가 되고 갤러리 아트페어, 옥션 등에서 판매가 되어 기록이 남으면 작품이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으면 작품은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지 않으면 작품은 그냥 작품입니다.
음, 슈 갤러리 방문해서 대표님과 여러 대화도 나누고 전시 설명도 들었습니다. 나중에 시온 작가님 오셔서 인사도 나누고 잠시 이야기도 나누었습니다. 네, 전화번호도 교환하였습니다. 네, 전에 본 적이 있었는데, 인사 나눈 적이 있었는데 하도 언젠지 기억은 안 납니다. 네, 그때는 그냥 인사, 인스타그램만 확인, 확인했었던 것 같고, 이번에는 그냥 전화번호까지 교환할 수 있었습니다. 예, 앞으로도 어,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어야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어, 자신도 좋은 행동과 좋은 말을 해야지 그런 사람들이 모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능하면 좋은 곳에 다니고 좋은 것들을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갤러리를 다니고 좋은 작가님들을 만나고 좋은 작품들을 보고 미술관을 다니고 하는 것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 수요일에는 주변 어, 갤러리나 미술관 음, 이렇게 함께 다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매, 마지막 주 수요일에 Beeum Gallery 오시고 미리 문자 메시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말은 아주 자주 들어도 언제 들어도 항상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그렇고 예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노자, 공자, 소크라테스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좋은 말은 같은 말이라도 언제 말해도 누가 말해도 지루하지 않고 좋습니다. 예술 같다는 말도 다른 좋은 말들처럼 언제 들어도 누가 말해도 새롭고 좋은 말이면 좋겠습니다. 아, Beeum 갤러리는 엽서도록 사진 출력도 합니다. 네, 소품 액자도 제작합니다. 그리고 후원과 협찬도 받습니다. 후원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이런 것들이 큰 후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많은 좋아요와 예, 댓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세상, 어, 세택에서 열리는 미나 아트페어를 관람하면서 한 분이 반갑게 인사하면서 인스타그램에서 영상을 잘 보고 있다고 하시는데, 아, 좋은 말도 좋았고, 예, 여러 가지 이야기가 도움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고맙고, 더 좋은 것은, 아, 짧아서 좋다고도 얘기하셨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지금까지 영상을 제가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사이에 이걸, 음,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 예, 지난번에는 좀 몇 마디 더 했더니 이십이 분 했습니다. 네. 아, 짧아서 좋다고 하신 말씀을 생각하면은, 예, 이십 분은 넘기지 않아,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 음, 전시 소개 메시지를 보내시는 분도 있는데, 예, 감사합니다. 제가 충무로에서 가까운 곳이고 제가 방문한 가능한 곳이고 가능한 날이고 또 음, 되도록이면 가까운 곳이면은 시간을 내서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문해서 좋은 이야기도 나누고 작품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메시지로 보다 어, 전시 초대 메시지를 보내주시면은 최대한 시간을 내서 어, 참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뜻밖의 그냥 어, 잠깐 주변을 둘러볼까 하는 생각에 슈 갤러리를 갔었는데 슈 갤러리 대표님하고도 좋은 대화, 대화를 나누었고 또 시온 작가님하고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네, 이렇게 얼굴도 트고 이야기도 나누고 하면서 또 작품에 대해서 더 관심도 갖게 되고 작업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어, 지금 음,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 있는 에스케이뷰에 있는 어떤 단체전에 대해서 작가 추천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에, 이번에는 오십 세 이하 청년 작가를 중심으로 추천을 해야 되는데 참 쉽지가 않습니다. 네, 좀 마음에 드는 작업을 하시는 분은 다 오십 세 이상이고, 그나마 좀 기대를 해보는 작가님들은 활동을 열심히 하는 작가님들인데, 활동을 열심히 하는 작가님들은 이미 전시 계획이 다 잡혀 있어 가지고 아, 모시기가 힘듭니다. 네, 그래서 그, 음, 그 퀄, 작품의 퀄리티와 내용과 그리고 작가의 활동과 그러면서 에스케이뷰 그 전시에 어울리는, 음, 작업을 찾는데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열심히 좀 찾아보려고 하고 있고, 아무래도 거기가 디지털 단지이기 때문에 약간 좀, 어, 그런 감성, 젊은 사람들의 감성, 그리고 좀 디지털적인 감성, 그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들이 있다면은 저한테 메일로 포트폴리오 보내주시면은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일상이 예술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